자, 익힘 일 번. 자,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여기서 좀 주의할 게 있어. 알겠죠? 여기 t를 변수를 가지잖아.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어떻게 해서 이 p 어, 적분함수 안에서는 상수야, 상수. 알겠죠? 그래서 얘를 상수 취급해야 된다는 거 정말 치-, 어, 중요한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에프엑스, x에 관한 식이야. 알겠죠? 다시 말해서 x에 따라서 값이 변한다 이런 뜻이고, 그래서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끄집어내고, 그리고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에프티 디티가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해서 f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에프티 디티는 정적분이니까 이놈아 어떤 상수 k가 될 거다 이런 얘기에서 여기 k를 집어넣으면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케이엑스 마이너스 k 이렇게 되겠지. 얘가 k가 되니까 이 자체가 k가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제 에프엑스가 뭔지 찾았잖아. 그러면 여기에다가 집어넣는데 어차피 여기에 이거는 정적분 부-, 변수 상관없잖아. 영에서 이고 에프엑스라고 해도 상관이 없는 거야. 알겠죠? 이거 어차피 같은 값이 나올 거고, 영에서 이까지 어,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케이엑스 마이너스 k dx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여기 어떻게 해서 x의 세제곱 플러스 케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 이 영이 될 거고, 그러면 팔 플러스 사 케이 마이너스 이 케이 이렇게 나올 건데 이 값이 뭐가 돼야 돼? k가 돼야 된다 이런 얘기잖아. 그쵸? 그러면 결과적으로 k는 마이너스 팔이야. 얘를 여기다가 집어넣기만 하면 되죠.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플러스 팔, 얘가 답입니다. 자, 칠백십이 번이야. 어, 다항함수 에프엑스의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라고 했고, 음, 여기 이거 뭐 한다고? 얘는 t에 대한 적분함수이기 때문에 얘는 상수 취급해야 된다고. 상수는 앞으로 끄집어낼 수 있겠죠. 그래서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integral 영, 아, 자, 요거 먼저 상수는 앞에 끄집어내고 integral 영에서 일에서 ft dt 이렇게 가도 되겠죠. 그래서 영에서 일까지 알겠죠? ft dt 이걸 얼마? k라고 두잔 얘기야. 상수니까. 아, 상, 아니 뭐야, 어떤 정적분이니까 얘가 상수 취급해도 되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야. 여기다가. 알겠죠? 그러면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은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케이엑스 마이너스 얼마가 돼? 삼 케이가 될 거고, 요 에프엑스 대신에 여기다가 집어넣어도 상관없지. 알겠지? 얘는 어, 적분, 어, 정적분의 경우에는 저 적분 변수가 어떻게 해서 바뀌면 상관없어. 알겠죠? 요것만 같아지면 돼. 이렇게 바뀌고, 따라서 영에서 일까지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케이엑스 마이너스 삼 케이 이렇게 해서 dx 이렇게 되면 어, x의 세제곱 플러스 k 어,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엑스 이렇게 될 거고, 일, 영이 될 거고, 그래서 일 플러스 k 마이너스 삼 케이 니꼴은 얼마가 돼? k가 된다. 이런 얘기잖아. 자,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k 넘어가면 삼 케이가 일이 될 거고 k는 얼마? 삼분의 일이 돼. 그쵸? 그러면 요 값이 얼마가 돼? k인데 k가 삼분의 일이니까 답이 얼마가 돼? 삼분의 일이 된다. 자, 변형 문제 칠백십삼 번이야. 어, 여기서 어떻게 해서 얘를 어떻게 해서 k라고 둬야 되겠지? 얘는 정적분이니까 t하고 여기 다 적분 변수니까, 알겠죠? 요 전체가 상수가 될 거야. 그래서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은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얼마 k라고 둬도 되겠지. 그리고 여기에다가 집어넣을 거야. 알겠죠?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알겠죠? 얘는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x의 fx dt, dx 이렇게 바꿔도 상관이 없잖아. 그치? 맞나? 그래서 얘 집어넣을 거야. x를 곱해서 집어넣을 거니까 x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kx 이렇게 되고 dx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사분의 일 엑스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케이엑스 이렇게 되겠지. 맞나? 영이고 일이고. 그래서 집어넣으면 어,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 플러스 이분의 일 케이가 될 거고, 얘가 뭐가 된다고? 어, k가 돼야 된다. 이런 얘기잖아. 얘를 k라고 뒀으니까. 그쵸?
그래서 요걸 이제 풀면 십일 곱하면 삼 마이너스, 어, 십이 곱하니까 팔, 알겠죠? 플러스 십이 곱하니까 육 케이 이퀄은 십이 케이가 될 거고, 육 케이는 마이너스 오가 되고 k는 마이너스 육분의 오가 되겠지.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육분의 오가 될 거고, 그러면 삼을 구하랬으니까 삼 집어넣으면 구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분의 오, 다시 말해서 육분의 십팔 빼기 육분의 오니까 육분의 얼마? 십삼. 이게 답이 되겠네. 자, 이 번이야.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음, 요런 함수가 있는데 얘는 요 안에 있는 걸 k라고 두자. 알겠죠? 자, 그렇게 해서 어, 어차피 적분 변수가 x니까, 알겠죠? 이거 하면 정적분하면 상수 k가 나올 거야. 그러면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은 사분의 삼의 x의 제곱 플러스 k의 제곱이 되겠네. 그치? 그러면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에프엑스, 그럼 사분의 삼 x의 제곱 플러스 k 제곱, 알겠죠? 이 dx를 뭐로 준 거야? k라고 둔 거잖아. 그렇죠? 그래서 얘를 적분하면 음, 사분의 일 x의 세제곱 플러스 k제곱 x 이렇게 될 거고, 얘가 어떻게 영, 일이 될 거야. 얘가 k가 될 거고, 그쵸? 그러면 사분의 일 플러스 k제곱이 얼마가 돼? k가 된다. 이런 얘기거든. k제곱 사를 곱할까? 사를 곱하면 사 케이 플러스 일이고 여기 사 곱 마이너스 사 케이가 될 거고 플러스 일 이퀄 영이 되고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 어떻게 해서 영이 돼서, 자, k는 어떻게 해서 이분의 일이 되네. 따라서 에프엑스는 사분의 삼 x의 제곱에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일이 되겠죠. 맞나? 자, 이 상태에서 이거에 어떻게 해서 적분한 값을 구해달라 이런 얘기잖아. 그쵸? 그러니까 영에서 이까지니까 여기는 어쩔 수 없이 구해야 되구나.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사분의 삼의 x의 제곱 플러스 사분의 일 dx가 될 거, dx가 될 거고, 아, 사분의 일의 x의 세제곱 플러스 사분의 일 k에 영, 이니까 이 집어넣으면 이가 될 거고, 어, 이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이 돼서 결국 이분의 오가 돼. 영은 집어넣으나 마나겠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답이 돼.
자, 발전 문제. 자, 칠백십사 번 문제야. 자, 여기 있는 이놈아, 알겠지? 그 다음에 여 안에 있는 얘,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가 다 정적분이지? 다 똑같은 정적분이고, 얘를 어떻게 해서 k라고 두자고. 그러면 얘는 칠분의 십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어, 플러스 k의 제곱이 되겠지. 그치? 그리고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fx, 에프엑스가 얘잖아. 그래서 칠분의 얼마 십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에 dx를 하고 이게 어떻게 해서 k가 되더라 이런 얘기잖아. 그러면 얘 어떻게 해서 음, 정하면 칠분의 삼이니까 삼분의 일 나오니까 사가 되겠죠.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k제곱 x 이렇게 되겠죠. 일에서 이까지 요게 k야 라고 하고 집어넣는데 이렇게 이번에는 이렇게 하면 칠분의 사에 x제곱이니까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쵸? 어차피 계수는 앞으로 공통인수 끄집어낼 거니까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될 거고 플러스 k제곱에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서 얘가 k야 라고 해도 되겠지. 그러면 얘는 어, 칠이고 얘는 사가 되고 아니다 삼이 되죠. 삼이 되고 얘는 일이 되니까 결국 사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k제곱이 k가 돼. 그러면 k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사 이퀄 영이니까 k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퀄 영이고 k는 얼마? 이가 돼. 그러면 답은 십 케이가 답이잖아. 그래서 얼마가 돼? 이십이 답이 된다.